은찬이 박수! 박수! 예! 은찬이 박수 쳐보세요. 박수! 괜찮아? 어이구, 한 번 더 해볼까? 그렇지. 은찬이 박수! 예! 아이쿠. 한 번 더 해보자. 은찬이, 은찬이 잘 일어서네. 은찬이 박수! 예! 박수! 아이, 잘했어요. 은찬이! 은찬이! 까꿍. 엄마 해봐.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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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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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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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가, 아가, 아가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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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빠, 아빠, 아빠. 어? 해봐. 엄마. 다음에.